무일푼에서 백억 부자된 할아버지 유산 상속 싸움 안 나게 하는 방법 열 가지. 첫째, 자필유언 공증을 받아놔라. 형식 요건을 확인하여 미리 준비해라. 우리 애들은 안 싸워라는 말, 장례식장 가보면 제일 먼저 깨진다. 둘째, 리스트를 작성해라. 계좌, 부동산, 대출, 보증 등 재산과 부채 전체 리스트를 작성해라. 분쟁의 절반은 줄어든다. 셋째, 생전 증여 기록을 투명화해라. 누구, 언제, 얼마 주었는지 기록하여 알게 해라. 세상에 비밀은 없고 숨긴 만큼 오해는 커진다. 넷째, 아이디 비밀번호를 남겨라. 디지털 자산, 아이디 등에 대한 목록과 접근 방법을 남겨라. 전산으로 나오지 않는 자산들도 분명 존재한다. 다섯째, 장례나 제사 원칙을 문서화해라. 비용을 얼마나 들이고 형식 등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놔라. 의견이 달라 싸우는 집을 많이 봤다. 여섯째, 상속세 재원을 마련해라. 이런 생각까지 하는 부모는 잘 없다. 예금, 보험 등으로 유동성을 확보하여 미리 계산하고 준비해라. 일곱째, 배우자의 최소 생활자금을 보장해라. 평생을 키우고 혼자 된 노인을 짐 취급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내 재산 중 얼마는 반드시 배우자 몫으로 남긴다는 원칙을 세우고 가족들에게도 분명히 알려라. 여덟째, 사전 설명 자리를 가져라. 나중에 아버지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셨을까라는 의심이 생긴다. 가족들을 모아 취지를 공유하고 오해를 차단하는 자리를 가져라. 아홉째, 집행자를 지정해라. 가장 오해 안 만들고 믿음직스러운 사람으로 집행자를 지정해라. 분쟁 시에도 중립적인 처리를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정리 순서를 갖춰라. 사망하고 신고와 분할, 합의가 모두 끝난 후 등기를 변경한다든지 분할을 할 수 있도록 해라. 내가 간 후 자식들이 다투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인가. 없어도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